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티스토리가 없어진다 없어진다 그런 말들이 많았는데요. 티스토리가 이제는 그냥 없어진 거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의 상황이 됐습니다. 사실 제가 2023년 5월 30일이잖아요. 그러니까 2년도 더 전이네요. 2년 전에 그 티스토리가 자신들 블로그에 애드센스 하는 우리들 있잖아요. 우리 글을 써놓으면 우리 애드센스 광고가 붙는데 그 최상단에 자기들 광고를 넣어서 우리 수익의 최소 50% 이상을 가져가겠다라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얘기를 했을 때 이제는 정말로 워드프레스로 옮겨야 될 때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워드프레스로 옮겨오셨고 자리 잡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최근에도 계속 워드프레스를 시작하시는데요. 이제는 정말로 티스토리 사망 선고가 나온 것 같습니다. 티스토리가 공지를 올렸는데요. 광고 설정에 관한 운영 정책 변경이 생겼대요. 이거 지금 너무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피고 있습니다. 뭐냐면 모바일 전면 광고 설정을 제한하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우리가 쓰는 글에 자신들의 광고를 강제로 집어넣었죠. 그러니까 원래도 무료가 아니었는데 여기 넣음으로 인해서 필요 이상의 수익을 많이 가져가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구글 애드센스가 계속 광고 정책을 바뀌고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모바일 전면 광고 페이지를 이동할 때 가운데 딱 뜨는 화면을 완전 가려버리는 광고 있잖아요. 요 광고를 애드센스에서는 가장 수익이 높고 권장하는 광고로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요 광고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벌어지고 있긴 했어요. 왜냐면 블로그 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코드 집어넣고 상단에 원래 티스토리 광고가 있어서 자기들이 수익을 다 가져갔었는데 모바일 광고를 통해서 다시 우리한테 수익이 오니까 싫은 겁니다. 그리고 이게 abusing이나 꼼수를 통해서 넣으니까 이제는 강력하게 제한을 하겠다는 거죠. 광고를 주는 애드센스에서 가장 권장하는 전면 광고를 이제 사용하면 안 된다고 공지를 해버린 거예요. 심지어 애드센스 홈페이지에 가서 할 수 있도록 정식으로 마련된 거를 직접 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강의를 파는 분들과 티스토리의 애드센스 블로그가 그동안 어떤 역사를 가졌는지는 고민도 안 하는 티스토리 운영진과의 무슨 진흙탕 싸움도 아니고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물론 저는 말씀드렸죠. 티스토리 다 삭제했습니다. 저는 이런 거 안 합니다. 왜냐면 정당하다고 느껴지지 않아요. 호스팅 비용을 주라고 하면 당연히 주고 서버 비용을 당연히 주는 건데 이거는 정당하지 않은 우리의 수익을 다 가져가겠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원래도 제가 이 상단 광고 할 때부터 티스토리 빨리 빠져나오시라고 말씀드려서 이제 저는 워드프레스를 권해드렸죠. 그리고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 처음 만들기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 하실 수 있는 워드프레스 튜토리얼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클라우드웨이즈를 권해드렸잖아요. 지금 제 영상 하단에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 보면 첫 2달간 할인 받을 수 있는 링크하고 프로모션 코드가 있습니다. 두 개를 둘 다 하셔야 되니까요. 그렇게 하셔서 클라우드웨이즈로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이게 지금 처음 모바일 전면 광고를 금지하기 전에는 수익이 많지 않으셨던 분들이 있어요. 한 달에 뭐 10달러, 100달러, 뭐 300달러 정도 한 4, 50만 원 되시는 분들이 그 중에서 한 10만 원이나 20만 원 가져가는 거는 괜찮아. 그리고 내가 그동안 티스토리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어떻게 버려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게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곧 조만간 말씀드릴 텐데 우리가 처음부터 한 달에 뭐 200만 원, 300만 원 정도 벌려고 이거 접근한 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애드센스 같은 것들이 지금 아무리 영상 플랫폼으로 넘어갔다고 해도 글로 있는 문서 매체에는 여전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거둘 수 있는 수익은 굉장히 규모가 커요. 수익 안정권에 들어가는 게 분명히 시간이 걸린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된 다음에 여기 있는 수익 다 빼가면 그때는 돌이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빨리 그 2년 전에 워드프레스로 다 넘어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점점 구글 상위 노출, 특히 구글 SEO에 맞춰서 구글 상위 노출하는 데는 티스토리는 점점 불리해지는 플랫폼입니다. 심지어 지금은 모바일 전면 광고를 그나마 이쪽으로 가장 수익이 많게 몰아줘서 저희가 이렇게 숨통이 트여서 하고 있는 건데, 이거를 막는다는 거는 정말로 우리의 수고를 하나도 알아주지 않는 거나 다름이 없죠. 티스토리 빨리 빠져나오시고요. 워드프레스 하십시오. 보통 제 영상 여기 더보기 보시면 워드프레스 링크하고 프로모션 코드가 있는데요. 우리가 우리 집을 자유롭게 이용하시는 겁니다. 아무도 건드리지 못해요. 내가 광고를 누더기처럼 넣든 아니면 깔끔하게 하나만 넣든 내가 앵커 광고를 넣든 모바일 광고를 넣든 무슨 코드를 넣든 애드센스 정책만 유지하면 아무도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SEO에 가장 정확하게 맞출 수 있고 정말 장기적으로 우리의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플랫폼을 이제는 만들 수 있는 곳이 워드프레스거든요. 제가 요거 바로 전 최근 영상에 PHP 업데이트하는 영상이었는데 이런 거 업데이트할 때가 조금 곤란하게 느끼실 수 있는데 클라우드웨이즈는 백업과 복원 서비스가 거의 완벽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 비용 이런 거 없기 때문에 한 달에 약간의 임대료를 갖고 우리가 월급 이상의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수익을 만든다 생각하시고 그냥 단지 티스토리 같은 거 이제는 생각하지 말고 빠져나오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티스토리가 다음에 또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블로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소식들을 누구보다 빨리 접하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전해드리게 됐고요. 제 최근 대부분 영상에 보시면 여기가 워드프레스 만드는 방법 제가 순서대로 해놨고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 보시는 장면이라서 어색하실 수 있는 거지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 마시고, 이제는 더 이상 아무도 우리가 하는 일을 건들 수 없는 그런 곳에서 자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잡스였습니다.